더스타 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XK 백현입니다.
Move it 파괴라 미덕 너무 쉽게 like that. Magic 시간이 가면 또 씻은 듯이 다시 재생돼. 시공간을 뛰어넘어서 에덴의 아침을 꿈꾸고 있어. 가자 우린 그런 존재. 멀리 돌고 돌아서 다시 시작하는 곳에 다 왔어.
네, 제가 오늘 소개할 키워드는요. 네, 여기 네, 썬건인데요. 네, 제 능력이 또 비치고 그리고 또 마마 안무 중에 이렇게
아름다운 시절이라는 게 존재하긴 했는지.
총을 쏘는 안무가 있는데요. 네, 이걸 보시고 팬 여러분들께서 지어주신 이름 같아요. 네, 정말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백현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